눔바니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안녕하세요.
Hello.
Nice to meet you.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어, 이펙, 이펙트님이네.
안녕하세요.
네, 저 사람 한국인이에요. <clears throat>
어.
아, 팩트님.
네?
팩트님 있어가지고 적팀 좀 빡세게 잡혔잖아요.
그러게요. 제가 역대 역대급 죄인이네요. 아니 블리자드 이상해요. 맨날 이런 매칭 시켜줘.
아니, 여기 사 등이 있으니까 저기가 너무 빡세잖아. 아,
하지만 여러분들도 랭커에 걸맞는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아, 좀 많이, 많이 빡세겠다. 테이프님이 사 인분 하겠지 뭐.
아 여러분 생각보다 그렇게 빡세지 않아요. 단지
오케이, 오케이.
어느 팀이 팀합이 더 잘 맞나 이것뿐이야. 여러분, 네 맞아요.
우린 팀워크가 있잖아. 우린 전생에 만났었어. 화이팅, 화이팅.
우리는 우리는 번쩍거리는 게 다섯 명이잖아요. 여기는 파란색 세 개, 번쩍거리는 거 세 개라서 호흡이 잘 안 맞을 거야.
뭐, 뭔 소리야 그건.
이깁시다. 아, 아무튼 이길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고릴라 고릴라 큰일 났다 이거. 저랑 아나님이랑 같이 있을게요.
고릴라 내가 지켜줄게. 근데 왜 우리 다 여기 있냐?
그러게요.
내려갈게요 저. 반대편 이 층으로. 이 층은 와요? 전면 안 와.
형. 아 지하 지하 지하.
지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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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 아, 나 죽겠다 이거. 지하 여기 백업 좀. 여기, 아이고, 나 죽었다.
겐지 반피.
어, 너무 따로 있는데. 나이스. 맥크리 이 층 프리 딜이에요. 인지 한 번만 해주세요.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개피 맥크리 한 대 맥크리 한 대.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맥크리 한 대인데.
맥크리 필, 맥크리 필, 맥크리 필.
꼼짝 말라.
맥크리 컷.
아이고.
낙사 장인.
혹시 트렌님 리퍼로 바꿔오실 생각 없으신가요?
어, 우리 트렌님은 뭐야? 트렌님은 왜 낙사했어?
꼼짝 말라.
맥크리 컷.
아이고.
낙사 장인. 금방 갑니다.
루시 여기 있다, 루시 여기 있다.
좀만 버텨주세요. 잘리면 안 돼. 잘리면.
버티고, 버티고 있어. 루시 개피. 정면, 정면, 정면 봐줘. 이거 정면 봐줘. 저 정면 거쳐 봐볼게요, 같이.
깨지 마. 아니, 왜 깨?
아, 궁 있어서, 궁 있어서.
자리야 오른쪽, 자리야부터 봐요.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자리야 좀 봐줘요.
고릴라 컷 고릴라 컷 고릴라 컷.
하고, 하고, 공 채우려고.
자리야 안해, 자리야, 자리야 안해. 나이스 컷.
정면에 그거, 아니, 공 채우려고 뛰었어요. 죄송해요.
아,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많이 먹었어. 오케이.
이거, 이거 적팀 중요자탄이 더 빨리 들어와요. 인지하세요.
흩어집시다 흩어집시다.
확인.
원성이님 테이프님 위주로 빼고 와주세요. 저 혼자 있을게요.
난 트레랑 같이 있겠어. 안녕. 전면 겐지.
궁, 궁 언제예요, 궁?
저 멀었어요. 먼저 펄스포탄 주세요. 하나 잘라야 돼요. 자리야, 석양 전면.
정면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석양.
간다.
어, 뭐야 뭐야.
윈스턴 간다.
아, 공 너무 많이 쏟아부었다 적팀. 우리 아나님 살려줘요. 아나님 물렸어요.
하나 개피, 자리야 컷, 자리야 컷. 아나니 제 반벽 있어요.
얘네 자리야 필 안 사.
살릴게요. 살렸어, 살렸어. 한번 살렸어.
어디 보자.
맥크리 개피. 맥크리 컷.
어, 우리 팀 너무 잘해.
네, 나 물린다.
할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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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만해. 와요, 와요. 살렸어, 살렸어. 반벽 줬어. 원숭이 잡을게요, 저.
못 살아. 나 정면에 킬려갖고 못 살아.
원숭이 개피, 원숭이 개피. 나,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야 돼. 나 봐줘야 돼. 아이고, 죽었다.
꼼짝 마, 웅정대지 마요.
아, 치유억제다. 숨어 있을게요.
그래, 이거 힐 안 돼.
할만한데? 우리 테이프님 피 좀 줘요.
힐 좀, 힐 좀, 힐 좀, 힐 좀.
뭐야, 왜 못 잡았어?
아,
아, 끼었어.
개피 많아요.
이게 안 돼요. 이거 그냥 궁 써서 막아봐요. 원숭이한테 궁 주고. 얘는 피트 없어요.
맥크리 먼저, 맥크리 먼저, 민성이.
자, 다시
밑에서 써요, 밑에서.
살려줄게, 살려줄게.
해볼.
가자, 가자, 가자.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우린 할 수 있어. 전면 석양.
정면 석양, 정면 석양.
아이씨, 나 죽겠다. 아, 죽었다, 이거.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아깝네요.
까비, 까비. 아, 이제 뒤에서 막으면 돼요.
뒤로 빠져 죽지 말고 죽지 마요.
아, 저, 안 죽고 싶은데, 저도. 겐지는 컷했어요.
죽을 것 같은데?
겐지는 컷했어.
오케이, 오케이. 하나 타았어. 오케이, 에리문했어. 맥크리 피 안 들어가요.
네, 네, 맥크리 힐 안 돼.
이거 위에 빼세요. 방벽 드릴게요. 아, 못 들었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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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다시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개피.
겐지 컷. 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테이프님 프리드 넣어봐요. 방벽 드릴게요. 지금 없어요? 방벽 깨볼게요, 이거. 아, 이거 화물.
아, 방벽 때문에 성경도 못 쓰고.
아, 깨질라 했는데 혼자서 못 깨겠다.
리퍼 했어요, 방벽 깰라면.
저 궁 온이에요. 근데 이거 너무 조합이 수비 조합이 아니라서 고속도로 있네.
라인 하나 꺼내죠.
맥크리 오른쪽에 혼자예요. 맥크리 개피. 이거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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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한 대만 해줘요, 하나님. 아, 뭐야, 못 잡았다?
아, 뭐야.
뭐 안 쏘고 막죠, 이거. 화물 비빌게요, 저 일단. 수면초 빠졌고.
형님.
지켜드릴게, 지켜드릴게. 같이 조져줄게. 같이 조져. 두루치기 잡아. 삼겹살 먹자. 뺐다. 너무 혼자예요. 원숭이님, 바로 드릴게요. 빠지세요. 아, 개피 많은데. 어, 이거 원숭이 잔다. 다 개피 많아요. 궁 한 번 쓰고 막을게요.
아, 뒤에 석양.
뒤에 석양 같은데?
뒤에 석양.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뒤에 석양.
일단 앞라인 정리했어요.
뒤에 석양.
뒤에 봐, 뒤에, 뒤에. 리퍼님 뒤에 봐야 돼.
맥크리 제가 볼게요.
오케이.
맥크리 제가 볼게요. 맥크리 컷. 겐지 혼자. 원생님 겐지 봐줘야 돼요. 겐지 반피. 튕겨낸 게 없어요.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나이스 컷. 그럼 한번 빼시고 다음 얘네 비트 없으니까 우리 비트로 한번 막아봐요. 저 공 금방 채울게요. 얘네 라인 나왔어요.
저한테 저한테 공 박아. 저한테 힐 받아요, 인사님.
고릴라님도 죽으시면 라인으로 바꿔오시는 게 좋아요. 마지막 거점은.
아니 라임도 괜찮고 호구도 괜찮아요.
리퍼, 리퍼 나왔어요, 고릴라님.
쟤네 일한대.
아, 화염강타 너무 많은데 우리? 반벽 없어요.
아, 니용금 또 온다.
자리 해볼게요. 죄송해요, 못 지켜드려요.
아, 리퍼.
나이스 컷. 빼고 왔음, 빼고 왔음.
오케이, 오케이. 우리 잘 버텼다, 잘 버텼다. 쉬 없지, 쉬 없지.
나이스. 피 안 들어가요. 얘들
형.
쟤네 일한대요.
피 안 들어가. 자리야 개피. 자리야 개피. 자리야 컷. 나이스.
나 궁 있어요.
겐지 개피. 나이스 컷.
다 빼요, 다 빼봐요. 나 궁 있어요.
저 궁 사십 퍼센트. 이거 석양으로 한번 막아보죠.
공공.
뽕석양, 뽕석양 할게요. 아니면 리퍼.
저기 망치 안 썼잖아요 아직.
네, 망치 제가 막아드릴게요, 망치. 이거 인지하시면 돼요, 윈스턴님이랑.
나, 나한테 아나공 주시고 자리야 방벽까지 씌워주셔야 돼요.
정면 와요.
쟤네 일한대. 라인 일한대요.
자, 석양 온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제 자리야 궁 있어요. 조심하세요.
네, 못 오겠다. 아, 내가 잘못 켰다.
리퍼 넘어왔다. 이쪽, 우리 쪽, 우리 쪽 리퍼.
오케이, 오케이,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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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리퍼, 리퍼 너무 어그로 끌려 안 돼. 우리 리퍼 도와줘야 돼.
이거 맥크리 라인 뒤에서 궁 쓴다. 라인 뒤에서 궁.
나이스. 가, 가자, 가자, 가자. 한번 가요. 라인이 돌진.
라인 망치 있어요.
오케이, 확인.
남은 시간 육십
그냥 무리하지 말죠. 이거 빨려 들어가면 라인 망치각 줘.
그러지 말자.
망치각 주고
망치 있다. 무조건 있다.
저 궁 좀 채워야 되는데.
이거 자리아님 그 방벽 나한테 잘 줘야 돼. 나 지금 궁원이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요, 알았어요. 인지했어요, 인지했어요.
아, 죽겠다, 나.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여기서 죽으면 끊겨요.
어, 씨. 아.
어, 큰일 났다.
아, 라인이 같이 올라와가지고. 안 돼. 이걸 여기서 내가 실수를?
수비다. 아껴, 궁 아껴, 궁 아껴.
그거 할게요, 그거 할게요.
한 번에 나가, 한 번.
나 궁 있어. 나 궁 있어. 이거
나도 궁 있어, 나도 궁 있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근데 바로 못 쏴드려, 내가. 얘네 망치 안 썼죠?
네, 아마 있을 거예요.
네, 망치 안 쓰는데.
망치 봐줘야 돼. 리퍼님 망치 안 맞았어. 내 겐지 프리디 아나니 봐드릴게요.
제가 알아볼게요.
개피, 개피, 개피. 커, 커. 리퍼 볼게요. 라인. 라인 개피. 셀프니 라인 반피. 나이스 컷. 자랴. 루슈 화물.
나이스.
루슈 화물 비었어.
나이스.
나이스. 맞다. 나이스.
나이스.
많이 막았다.
점수 영 대 이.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아, 이거 공격을 어떻게 하려나? 위도?
음.
어, 위도 하면 제가 겐지로 흔들거나 트레로 흔들거나 둘 중에 하나 할게요.
트레, 어, 트레가 나을 것 같은데.
네, 트레가 나아요. 겐지 혼자. 아, 근데 우리 원숭이도 잘하긴 하는데.
아, 원숭이 있으면 겐지 해도 돼요.
겐지가 나으려나?
아니 그냥 내가 리퍼 할게. 그냥 무난하게 가요,
아니면 리, 리,
아,
무난하게.
어, 리퍼 트레 할까?
무난하게 하면 맥크리.
리퍼 트레 한다.
어, 뭐야 뭐야.
윈스턴 한다.
이거 보자. 공 있어요. 조심하세요.
석양이 진.
네, 못 오겠다. 아, 내가 잘못 켰다.
트레나 리페, 리퍼 맥크리나 그게 나을 것 같아.
리퍼 트레 가죠. 리퍼 트레 가죠. 리퍼 트레.
윈스턴 쓰고?
아니야, 원숭이 쓰지 말고 호그나 라인 쓰시고.
오케이. 네, 그래서 이 등 만들게요.
오케이. 이 판 이기면 삼 등일 것 같은데.
갑시다.
파이팅.
이겨봅시다. 아이고.
파이팅. 팀플적으로 합자. 트레님이 뒤에서 흔들 거니까 우리 이 층 포위 잡아요.
이 층에 겐지랑 리퍼. 겐지 리퍼예요. 맥크리 없어요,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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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오, 라인도 나이스. 라인 잘못됐다. 라인 개피. 지붕작각 만들지 마요, 저희. 아이고, 너무 들어가셨어.
아, 아나한테 받았다.
한번 빼고.
저희 이 층 포기해요. 이 층 겐지 때문에 힘들 것 같아요. 저희 그냥 지하나 정면 가요.
아휴, 지하 가죠, 지하.
네, 일단 트레님이 일단 혼자 가시고 기다려봐요, 저희. 한 명 차까지.
이거 저거 아마 우리 강타 존나 많이 맞아가지고 라인 궁금일 거예요.
아, 망치도 있을 거예요. 망치도 있을 거예요. 저희 지하로 한꺼번에 가죠. 하나, 둘, 셋, 고. 이속 키고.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이겼어요? 오케이, 알아, 알아, 알아. 막아요, 막아. 거점에서 싸워요. 천천히, 천천히 싸워요. 자리야부터, 자리야부터. 아, 리퍼 나본다. 피가 안 들어가서.
제가 먹을게요. 제가 먹을게요.
아. 나이스, 좀 뺐네. 비트 쓰지 마요.
공 많이 뺐네요.
아나가 너무 프리 힐이라 가지고 자리야를 잡을 수가 없는데?
쟤.
네, 아나 제가 견제해야 되는데 이거 겐지랑 싸우느라.
예, 펄스. 우리 그 자리야 공 언제예요?
멀었어요. 저기 자리야공이 더 빨리 차요. 오십 퍼센트 차이, 차이 날걸요?
궁극기 충전 중이에요.
아.
아나가 어디 있는지 위치 브리핑 해주세요.
아나 오른쪽 이 층에 항상 있어요. 혼자서.
오케이, 오케이.
근데 겐지가 빼고 볼 거예요. 테이프님 가시면.
자, 아나 봤어요.
이거 생체수탄만, 생체수탄만 대박나면 저희가 뚫을 수 있는데.
야, 지금
리퍼님 프리 딜 해보세요.
아나 컷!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자.
급하게 하지 말고. 라인부터, 라인부터! 라인 개피! 겐지 개피!
와, 나이스.
겐지 개피! 나이스!
와, 테이프. 어, 그거 나이스. 괜찮았다, 이피크니. 와.
망치, 망치가 대박 났어 지금.
테이프? 아, 망치 대박. 테이프님 핵이세요? 개잘핵? 오케이.
근데 저쪽 라인이 테이프. 어, 그거 나이스. 괜찮았다.
저쪽 망치 그거 삥타 삥 났어.
화물을
이거 저 궁 있거든요. 테이퍼님 오래 걸리시나요? 아까 다 잡으셔서 오십 퍼센트 정도?
아니 망령화로 망령화로 라인 이십오 뜨면 애들 다 죽어있어. 망령화 풀리니까.
이거 저 궁홍 누구 리퍼? 오케이. 자리야 봐요, 자리야.
빼자, 빼자. 쭉 빼, 쭉 빼, 쭉 빼.
아, 씨, 포탑 있네.
빼고 있어, 빼고 있어, 빼고 있는데 안 빼질 것 같아. 아이고 까비.
아, 저 여기서 맥크리 할게요. 아, 겐지 짜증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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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깨는 식으로 갈게요.
네, 공 없어요. 아나리포 가자.
이렇게 아나가 같이 있음.
아나리포만 쓰자.
화물을 옮기는 중이다.
아나 궁 몇인데 지금?
아, 먼저 맞았는데?
공 아끼자, 공 아끼자, 공 아껴, 공 아껴, 공 아껴, 공 아껴.
오케이, 먼저 바로 앞이에요. 괜찮아요. 한 번만 뜨면 되니까. 빨리 죽, 죽을 거, 죽을 거면
응, 저기 궁 많이 빠졌어 지금.
겐지 딸, 겐지 딸.
빨리 죽고 살 거면 살아야 돼요.
겐지 컷, 겐지 컷.
나이스, 나이스.
한 명 잘랐다.
바로, 바로 가죠, 우리. 네, 나와있다. 너무 나와있다.
일이 남았어.
지금 겐지 리퍼 궁 가도 돼요.
아니, 안 써도 돼요. 한 명 잘랐잖아.
오케이, 오케이, 가도 돼. 우리 라인 피 안 써요?
그러면 밀다가 한 번에 꼬라박으면 돼요.
뒤로 돌게요. 저기 리퍼 리퍼 위로 올라간다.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위에 리퍼 올라갔어요. 반벽 드릴게요. 한번 싸워봐요.
라인 반피. 이거 싸워봐요.
라인 개피. 나이스 망치 대박. 나이스 컷.
나 불붙었어.
밀었다.
화물 밀어요 화물.
아나 왼쪽에 나이스.
이거 좀 찍었네 이거 지금. 시작 찍었.
한번 루시니 어디? 한 번만, 한 번만.
왼쪽 개피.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뭐야? 어디가, 어디가?
나이스.
네?
어, 너무 너무 멀어. 어, 어, 케어, 거기 케어
빼, 빼, 빼.
방향의 무법자가 준비됐다.
안 돼.
괜찮아, 괜찮아. 밀었어요, 저희.
우리 쟤네 궁 없어요?
저희 삼 분, 네, 저희 삼 분 오십오 초예요. 얘네 궁이 더 빨리 차니까 다 빼고 가보죠, 한번.
아니야,
맥크리 이 층 한번.
최대한 밀다가.
이거 궁 안 별로.
이번에 석양 대박 한번 노려볼게요.
똑같이 거의 똑같이 해, 똑같이.
오케이, 오케이. 제가 반벽 드릴게요. 콜 해주세요.
저 왼쪽에 있을, 왼쪽 큰 백방에서 쓸 거예요.
확인.
아, 뒤에서 써야겠다. 뒤에서. 좀만, 좀만, 좀만 더 됐지.
어디 계셔?
뒤에서 쓸게, 뒤에서.
아, 저기 있구나.
미안하다.
걸렸어, 이거. 아, 메이가 늦게 나오네.
리퍼 개피.
메이 잔다. 하나, 둘, 셋, 가자.
아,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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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라인 피 안 들어가요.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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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들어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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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어. 들켰어, 근데 테이프에 들켰어.
다개피, 다개피, 다개피!
메이, 메이 보는 중.
이런?
메이 개피. 안 돼. 메이 개피. 리퍼 개피. 나 혼자야?
그냥 그냥 빠져요.
다시 싸움.
제가 이런 망치 받았어요. 적팀 망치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확인. 자리야궁 빼고 가야 돼요, 저희. 똥조랑.
뺐어, 뺐어요, 뺐어.
아, 뺐어요. 맞다, 뺐어.
자리야 자리야 내가 맞았어.
오케이, 오케이.
내가 맞았어.
저 한 번 갈게요.
지금 저기 궁 네 명 빠진 것 같은데 가죠?
궁 언제예요?
네, 궁 많이 빨았어요, 적팀.
리퍼 하나.
리퍼, 이거 자리야, 리퍼 알아, 궁 두 번, 아, go go!
리퍼,
이속해 이속해 이속 이속.
메이컷, 메이컷.
자리야 개피.
아나 개피, 아나 개피, 뒤에! 작은 페카. 오케이, 나이스!
아나컷 아나컷. 화물, 리퍼 화물 리퍼 화물. 컷 컷 컷.
루시우 이 층에.
나이스. 파이팅.
루시 이 층 버릴게요.
어딜 숨어있어, 씨.
나이스.
메이 나와요, 이거 메이.
오, 오는 거 하나 메이부터 메이부터 루시님 메이 봐줘. 충전하기.
메이 잡어. 메이 잡.
같이 같이 나이스 컷.
말라.
트레 있어.
루시 살렸어 살렸어. 야, 아나 도와줘야 된다.
피해 피해 빠졌어요.
아나 내가 도와줄게. 아나 내가 도와줄게. 아나 개피. 루시 개피. 나이스 컷.
수고하셨습니다.
누가 하셨어요?
최종 점수 삼 대 이.
<laughs>
뭔진 모르지만 이겼어.
승리.